여러분, 여기는 지금 짠! TV에도 나왔어요. 밥 먹으러 왔어, 밥. 맨날 일을 하다 보면은 너무 늦어져가지고 막 3시 이쯤 돼서 먹거든요. 3시면 보통 다 브레이크 타임이라서 황평집에 왔어요. 밑반찬 얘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마늘장아찌. 나 마늘장아찌 짠 거예요. 다 홈타운 특! 대박이네. 맛있겠다. 살. 맛있다, 오빠. 와, 너무 맛있겠다. 여러분, 저 몸보신하러 왔거든요. 뜨실 때 먹으래. 나붕이들도 몸보신하세요. 다 먹었어요. 황평집 여기에요. 브레이크 타임이 4시부터 5시인데 보통 브레이크 타임 전에 시키면 오래 앉아있어도 되는 곳들이 간간히 있잖아요. 여기는 다 먹으면 바로 4시에는 그냥 나가야 돼요. 이런 길을 따라오면은 황평집이 나옵니다. 안녕 나붕이들. 오늘은 원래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주문 들어온 것들 사입하러 이제 가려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오늘 공휴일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짠! 어저께 저녁 10시에 주문한 음식들이 오늘 아침 7시 새벽에 도착했어요. 드라이아이스도 이렇게 빵빵하게 들어있어요. 춘천 닭갈비. 이거는 그냥 바로 구워 먹을 수 있게. 그리고 곤약 잡곡 볶음밥. 잡곡. 이거는 내가 너무 불규칙적인 식사를 하기도 하고 약간 다이어트가 필요해서 곤약 볶음밥을 샀어요. 이거 하나에 260칼로리래요. 그리고 곤약 볶음밥 매콤 닭가슴살 맛으로. 이거는 똑같은 거 갈릭 닭가슴살 맛. 약간 여기는 즉석식품처럼 바로바로 먹을 수 있는 애들이었고 얘는 짠! 우유! 저는 우유를 너무 사랑합니다. 대파! 요리의 기본이죠, 대파. 우와, 이건 뭐야? 양파! 요리의 기본 하나, 양파. 짠! 돼지고기 이건 찌개, 된장찌개 먹을 거예요. 오! 계란. 계란 과연 안 깨지고 왔을까요? 와, 안 깨졌어. 오예, 하얗다. 하얀 계란 너무 오랜만. 포장 엄청 잘 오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즉석 춘천 닭갈비를 먹을 거예요. 오, 이렇게 돼 있어. 쪼개. 됐다. 짠, 이렇게 해동하고 있어요, 여러분. 대파, 양파 이렇게 썰 거예요.
어? 오, 맛있겠다. 난 야채가 흐물흐물거릴 정도로 폭삭 익는 게 좋아요. 이게 아직 안 익었지만 옆에서 익는 동안 더 재빠르게. 됐어. 다시 바꿔. 이제 김치만 덜어내면 끝. 잘 먹겠습니다. 맞나? 마켓컬리가 낫네 그러면.
어디 보자.
배달 시켜 먹는 거보다. 괜찮네. 짠, 여러분, 짠! 다 먹었던. 이렇게 해서 오늘 컬리로 해서 먹어봤어요. 컬리에 이렇게 자꾸 말하니까 마켓컬리가 광고처럼 들리는데 광고 아니고 진짜 그냥 <laughs> 광고 주세요, 여러분.
들어오지도 않아.
예쁘게 찍어드릴게요. 광고 들어오지도 않는데. 그래서 이제 목표가 식비로 특별한 날 빼고 이런 거 빼고는 50만 원으로 버티기. 그러면 얼마야? 그치. 왜냐면 지금 원래 목표가 일주일에 10만 원씩 쓰는 건데 내가 생각했을 때 10만 원으로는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커피를 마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도 커피는 이제 집에서 카누를 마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조금씩 줄이다 보면은 식비가 확 줄겠죠. 나붕이들도 밥 잘 챙겨 먹고 이제 날씨 엄청 더워졌으니까 더위 먹지 말고 일교차 크니까 감기 조심하세요. 좋아요랑 구독은 사랑입니다. 안녕.